네 아버지 지금 병원이다. 요즘 의사가 없어서 대기를 너무 오래 하고 있네. 그냥 동네 병원으로 가야겠어.
뭐? 아빠 병원이라고? 갑자기 왜?
별일은 아니고 그냥 이마가 조금 찢어졌어.
오늘 아빠 쉬는 날 아니야? 집에서 이마가 왜 찢어져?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데?
호들갑 떨지 마. 크게 다친 것도 아니야. 아까 수호랑 말다툼 좀 하다가 걔가 핸드폰을 홧김에 집어 던졌는데 이상하게 날아와서 이마에 맞아서 그래?
나 지금 엄마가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안 가서 그래. 수호가 아빠한테 핸드폰을 집어던졌다고?
아빠한테 던지려고 한 건 아니래. 그냥 화가 나서 집어 던졌는데 잘못 날아갔겠지.
어떻게 잘못 날아가면 그게 얼굴 쪽으로 날아가? 누나도 알아?
아까 누나도 옆에 같이 있었으니까 알지. 네 아버지 이마가 찢어지고 피가 나니까 수호가 엄청 놀랐어. 그래서 네 누나가 수호 데리고 일단 집으로 돌아갔지.
아니, 사람 그렇게 만들어 놓고 누나는 병원까지 따라오지도 않았다고? 그럼 지금 엄마랑 아빠만 병원에 있는 거야?
무슨 대단한 일이라고 이런 것 가지고 사람이 주렁주렁 따라오니. 네 아빠 괜찮아. 그냥 몇 바늘 꿰매면 그만인데 호들갑 떨 필요도 없어.
아니, 세상에 손자한테 맞아서 머리가 터져서 병원에 오는 사람이 어딨어? 수호 걔는 왜 아빠한테 핸드폰을 집어던졌는데?
요즘 걔가 중학교 3학년 올라가고 나서 성적에 예민하잖아. 공부 잘하고 있냐 몇 등 하냐고 물어봤더니 화를 내더라고. 네 아빠도 먼저 잘못했지. 한참 예민한 애한테 그런 걸 쓸데없이 뭐하러 물어봐?
엄마, 진짜 수호 편 드는 것도 적당히 해. 이건 누가 봐도 걔가 잘못한 거야. 아무리 지 기분 나쁘다 해도 할아버지한테 핸드폰 집어던지는 놈이 어디 있어? 걔 지금 누나랑 같이 집에 갔다고? 내가 혼구멍을 내주던지 해야지.
나도 요즘 애들이 다 그러면서 크는 건데 괜히 뭐라고 했다가 엇나가면 어쩌려고?
어릴 때부터 엄마랑 누나가 무조건 싸고 돌고 한 번도 혼내질 않으니까 애가 저 모양인 거 아니야. 나중에 이대로 더 크면 그땐 감당도 안 돼.
너는 너 앞가림이나 알아서 해. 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 결혼도 안 하고 그러고 있으면서 너가 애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지도 모르잖아.
그거랑 이거랑 같아? 나는 내가 알아서 할게. 수호한테는 정말 누구 하나 나서서 따끔하게 이야기를 해야 돼. 엄마도 그렇고 누나도 너무 오냐오냐 하면서 키웠잖아.
때 되면 알아서 철들어. 너는 너 결혼할 생각이나 해. 내일 모레면 40인데 언제 결혼해서 언제 애 낳고 살래?
알겠어. 나도 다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다려봐. 내년에는 좋은 소식 있을 거야.
그래, 빨리 집에 좀 데려와서 인사시켜라. 애 낳으면 내가 봐줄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도 말고.
난 나중에 애 태어나도 엄마한테는 절대 안 맡길 거야. 수호 보고 있으면 답답해서 속 터질 것 같아.
저는 올해로 37살이고 나이 차이가 제법 많이 나는 누나가 있습니다. 저희 누나는 일찍 결혼해서 아들을 낳았는데 너무 이른 나이에 애를 낳다 보니 엄마한테 애를 많이 맡겨놨어요. 조카가 어릴 때부터 할머니 할아버지 손에 자랐고 우리 누나 역시도 애한테 모든 걸 다 해주고 제대로 혼내지도 않으니 완전 아나무인으로 자라버렸습니다. 유치원 들어가기 전부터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떼쓰고 울고 불고 마트에 한번 가면 장난감 사달라고 바닥에 드러누워 떼를 쓰는데 그때마다 누나나 우리 부모님이 사달라는 걸 다 사주고 말았어요. 어린이집 유치원 다닐 때도 항상 친구 관계에 문제가 있었고 조금만 안 좋은 소리가 들리면 누나가 달려가서 진상을 부렸고 그럴수록 조카는 더욱 상태가 안 좋아졌죠. 지금은 조카가 중학교 3학년인데 아직까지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 울고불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런 조카가 너무 꼴 보기 싫었기 때문에 누나네 식구들이 온다고 하면 저는 부모님 집에 가는 일도 없었습니다. 마주치는 것 자체가 너무 스트레스 받았으니까요. 1차적으로 누나도 이해가 가지 않았지만 부모님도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손주에게 아무 소리를 못했기 때문에 더 답답했어요.
너 컴퓨터 샀니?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너 컴퓨터 새로 샀냐고. 묻는 말에 대답부터 해.
어, 샀어. 근데 그건 왜? 누나가 그걸 어떻게 알았는데?
수호가 그러더라. 너 컴퓨터 새로 산 것 같다고. 뭐 엄청나게 좋은 걸 샀다던데.
예전에 쓰던 게 너무 오래됐으니까 바꾼 거지. 난 일도 컴퓨터로 하잖아. 근데 왜? 그걸 누나가 왜 궁금해하는데?
그거 얼마 주고 샀어? 수호가 자기도 컴퓨터 바꿔달라고 난리야. 외삼촌 컴퓨터랑 똑같은 걸 갖고 싶대.
나는 그래픽 작업하는 사람이잖아. 내 건 좀 비싸. 그리고 수호한테 이렇게 비싼 컴퓨터 필요도 없어.
그러니까 얼마 주고 샀냐고.
이것저것 다 해서 600만 원 조금 넘을걸?
무슨 컴퓨터가 그렇게 비싸? 안에 뭐가 들어갔길래 그래?
원래 그래픽 작업하는 사람들 이 정도는 써야 해. 그리고 내 거는 별로 좋은 것도 아니야. 이걸로 밥벌이 하는데 당연히 좋은 걸 써야지. 이 정도 필요 없으니까 그냥 100만 원 정도로 하나 맞춰서 사줘.
아니, 수호가 너 컴퓨터 갖고 싶다고 하는데 너가 그럼 그거 수호한테 주면 안 돼? 수호가 쓰던 컴퓨터 있으니까 바꿔줘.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난 이게 밥벌이라니까. 집에서 작업하려고 산 건데 이걸 왜 달라고 해?
그럼 어떡해? 수호가 어제부터 사달라고 난리 났는데 너는 그걸 왜 샀다고 자랑하는 글을 올려서 이사단을 만들어?
아니, 내가 어디에 어떤 글을 쓰던 내 마음이지. 그리고 지금 나한테 컴퓨터 달라고 할 때야? 수호가 아빠 얼굴에 핸드폰 집어던졌다며?
그렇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하지 말라고 했는데 왜 애한테 쓸데없는 잔소리를 해서 6반을 꿰맸다고 하더라. 그 정도면 흉터도 없이 금방 낫겠지.
누나 진짜 제정신인 거 맞아? 애를 키우는 게 아니라 짐승을 키우고 있네. 부끄러운 줄 알아. 나중에 걔가 크면 사람 구실할 것 같아.
무슨 말을 그따위로 해? 원래 사춘기 때는 다 그런 거지. 너는 옛날에 안 그랬는 줄 알아?
나도 말썽 피우긴 했지만 그 정도는 아니었어. 누나도 제정신 아니고 엄마도 제정신 아닌 것 같아. 나는 앞으로 수호가 어떻게 자라건 신경 안 쓸 테니까 나한테 전화하지 마.
컴퓨터는? 컴퓨터 달라니까?
누나 돈으로 사주던지 알아서 해. 나한테 컴퓨터 맡겨놨어? 사줄 능력 안 되면 애한테 포기하라고 해.
야, 능력이 안 되긴 누가 안 돼?
능력 되면 누나 돈으로 사줘. 나한테 헛소리하지 말고. 진짜 사람 아닌 것 같아. 앞으로 수호 소식도 듣기 싫으니까 연락하지 마.
너 나한테 이렇게 대하고 얼마나 잘 사나 보자.
저는 더 이상 괴물이 되어가는 집안 식구들을 견딜 수 없어서 손절을 선언했습니다. 누나한테 저렇게 이야기했더니 잠시 후에 엄마도 전화가 오고 난리가 나더라고요. 조카가 제 컴퓨터 당장 가져다 달라고 울고 불고 떼를 쓰고 집안 물건까지 다 집어던지면서 난리를 피운다는데 그걸 제가 신경 쓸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애를 그렇게 키워서 나중에 어떻게 할 생각인지 모르겠어요. 중3이면 나이가 적지 않은데 혼자서 할 수 있는 건 하나도 없고 전부 떼를 쓰고 그 나이 먹고도 울면서 부모한테 해달라고 하는 건 정상이 아닌 것 같아요. 저도 물론 10대 시절에 방황하던 사춘기를 보내기도 했지만 그건 친구들끼리 몰래 술을 마신다거나 PC방에 간다거나 하는 정도였지 절대 저러지 않았습니다. 집안꼴 돌아가는 게 너무 웃기고 꼴 보기 싫어서 저는 이제 신경 안 쓸 거예요. 지금 만나는 여자친구랑 내년에 결혼할 건데 저는 아이를 낳더라도 절대로 저 따위로 키우지 않을 겁니다. 좋은 반면교사라고 생각해요.
새언니, 지난번에 언니랑 쇼핑 가서 정말 너무 재미있었어요. 엄마도 언니가 사준 블라우스가 완전 마음에 쏙 든다고 계속 입고 다니셔.
그래요? 다행이네요. 갑자기 쇼핑하러 가자고 해서 살짝 놀라긴 했는데 그래도 어머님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니까 저도 기분이 좋네요.
그래서 말인데, 언니 다음 주에도 또 저랑 같이 쇼핑 갈래요? 이번에는 우리 엄마 데려가지 말고 저랑 둘이 가요.
다음 주 주말에요. 글쎄, 저 그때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어서.
그래요? 그럼 그 다음 주에 갈까요? 나 언니랑 꼭 같이 가보고 싶은 매장이 있단 말이에요.
일단 제가 그때 상황 봐서 갈 수 있으면 연락할게요.
언니, 꼭이에요, 꼭. 꼭 나랑 같이 쇼핑하러 가야 해요.
저희 신우는 아직 시집 안 간 28살 아가씨인데 아마 저랑 남편이 결혼한다고 했을 때 가장 좋아했던 사람이 신우였을 거예요. 친정 부모님들이 예전에 부동산 사업을 하시면서 재산을 많이 모으셨고 저도 부모님 도움을 받아서 편하게 살고 있거든요.
처음 결혼 승낙을 받기 위해 남자친구 집에 인사드리러 갔을 때 승낙이고 뭐고 할 것도 없이 바로 상견례 날짜부터 잡으라고 했던 사람도 바로 신우입니다. 남편은 전문직이고 저희 친정아빠 사업하는데 큰 도움을 주고 있어요. 똑똑하고 능력 있는 남편과는 다르게 신우는 벌써 나이가 28인데도 제대로 된 직장 없이 집에서 빈둥빈둥 놀고 있는 백수입니다. 대학 졸업하고 6개월 정도 대기업에서 인턴을 했었다고 하는데 그때 무슨 사고를 친 건지 갑자기 그만둬 버리고 지금까지 백수로 지내고 있다고 해요. 시부모님들도 이제는 저러다 남자 만나서 시집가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듯 신우의 취업에 대해서는 거의 손을 놓고 계십니다. 돈 버는 능력은 쥐뿔도 없으면서 신우는 사치 부리는 것을 좋아해요. 지금이야 해외여행을 쉽게 못 나간다지만 국경이 막히기 전에는 매년 두 번씩 해외여행도 다닐 정도로 잘 놀고 다녔습니다. 신우의 외모가 예쁘장한 편이라서 그런지 짧게 짧게 남자를 만나면서 비싼 선물도 받아내고 해외여행 갈 때도 자기 돈 한 푼도 안 쓰고 놀러 다닐 정도로 얻어먹는 방면에는 도 같은 사람이었죠. 그래서 제가 결혼한다고 했을 때 누구보다도 신우가 기뻐했을 거예요.
언니, 이번에 오빠랑 놀러 간 곳이 어디예요? 사진 올라온 거 봤는데 진짜 이쁘고 좋던데? 풀빌라 맞죠? 정보 좀 공유해줘요. 나도 다음에 남자친구랑 같이 놀러 가고 싶어서 그래요.
아, 저희 친정부모님 쓰시는 세컨하우스예요. 요즘 사람 모이는 곳은 가기 부담스러워서 조용히 하루 놀다 왔어요.
대박! 언니네 집에 별장도 있어요? 우와, 나 별장 있는 사람 실제로 처음 봐.
별장 같은 거창한 건 아니고요. 저희 부모님 은퇴하시면 지내시려고 몇 년 전에 집을 지으셨는데 일이 너무 바빠서 아직도 일을 그만 못 두시는 바람에 주말에만 가끔 내려가세요.
그게 별장인 거죠. 언니, 나도 한번 가볼 수 있어요? 나 진짜 수영장 있는 별장에 한번 놀러 가보는 게 평생 소원이었어요.
아무래도 그건 좀 제 것도 아니고 부모님 집이라서요.
그럼 언니가 부모님한테 하루 쓴다고 허락 받으면 되잖아요. 언니도 같이 가면 괜찮은 거잖아요. 딱 한 번만 가보고 싶어요. 네? 제발요.
그럼 부모님한테 한번 물어보기라도 할게요.
진짜요? 그럼 날짜 정해지면 알려주세요. 나 완전 기대하고 있을 거야. 수영복도 새로 하나 사야지.
사실 저희 부모님은 그 집에 거의 내려가는 일이 없으세요. 은퇴하면 노후에 사실 거라고 집을 지어놓긴 했는데 친정엄마가 시골살이 불편하다고 해서 1년에 열흘도 그 집에 안 내려가십니다. 덕분에 결혼 전 연애하던 시절부터 가끔 남편이랑 내려가서 하루 놀다 오기도 했고 최근에는 영 놀러 갈 만한 곳도 없길래 주말마다 내려가서 푹 쉬다 왔었죠. 제가 간다고 하면 부모님 허락을 받을 것도 없지만 왠지 신우 데리고 가는 것이 꺼려지고 불편하기도 해서 허락을 받아야 한다는 핑계로 미루고 있었어요. 그런데 신우가 눈치가 없는 건지 아니면 성격이 집요한 건지 그 뒤로도 포기를 못하고 언제 별장에 갈 수 있냐면서 저를 졸라대더라고요.
너무 시달리는 것이 지겨워서 그냥 한번 데려가고 끝내자는 생각으로 신우와 시모를 데리고 하루 별장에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 그 한 번이 큰 실수였을 줄은 몰랐습니다.
언니, 지난 주말에 진짜 너무 재미있었어요. 수영장도 최고였고 노래방에 골프 연습장까지 있는 줄은 몰랐잖아요. 사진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와서 친구들이 다들 어디 갔다 왔냐고 물어보길래 세연이 잘 만나서 별장에서 호강하고 왔다고 했죠.
그래요? 재미있었다니 저도 다행이네요.
그런데 언니, 제 친구들이 거기 한번 가보고 싶다고 난린데 다음에 친구들 데리고 한번 갔다 오면 안 돼요?
아가씨 친구들이요? 아무래도 그건 좀 알다시피 제 집이 아니라 부모님 집이라서 모르는 사람이 오는 건 곤란해요.
딱 하루만 조용히 놀다가 올게요. 친구들이 하도 가보고 싶다고 난리치길래 제가 데려가 주겠다고 이미 말했단 말이에요. 내 체면을 봐서라도 한 번만 허락해줘요.
미안해요, 아가씨. 그건 진짜 힘들 것 같아요. 부모님 집이나 마찬가지라서 개인적인 물건들도 있고 아무래도 외부인을 집에 들이는 건 여러모로 부담이 되네요.
아, 진짜 치사하게 이럴 거예요? 나 벌써 애들한테 다 이야기 해놨단 말이야. 그러지 말고 딱 한 번만. 갔다가 조용히 놀고 사진만 몇 장 찍을게요, 네?
아가씨 진짜 미안해요. 더 이상은 이 문제로 말하고 싶지 않네요. 나중에 저희 놀러 가게 되면 그때 아가씨 한 번 더 부를게요.
됐어요. 진짜 별것도 아닌 걸로 유세야.
그렇게 신우는 저한테 기분이 상해버렸고 귀찮을 정도로 매일같이 오던 연락도 딱 끊겨버렸어요. 신우가 항상 저한테 연락을 하면 용돈 좀 달라, 이것 좀 사달라 등등 매번 아쉬운 소리만 하기 때문에 연락이 안 오는 것이 차라리 편하고 좋더라고요. 며칠 동안 아무 소식이 없길래 이젠 포기했구나 생각하면서 방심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한밤중에 친정엄마한테 연락이 오는 겁니다.
예, 수연아. 너 오늘 양평 별장 내려갔니?
아니, 나 지금 남편이랑 같이 집에서 TV 보고 있는데 오늘 주말도 아닌데 내가 거길 뭐하러 가?
아이고, 이거 큰일 났다. 별장에 지금 도둑이 든 것 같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경찰에 신고해야 하나?
못 보던 차가 있네? 뭐지? 일단 내가 경찰에 신고부터 할게요.
빨리 신고해. 그 집에 훔쳐갈 것도 없는데 뭐하러 거길 들어갔대? 지금 네 아빠가 차 끌고 양평으로 출발했어. 너는 빨리 경찰에 신고부터 해라.
알겠어. 저는 바로 경찰에 전화를 해서 부모님 집에 도둑이 든 것 같다고 신고를 했고 아무래도 한적한 동네라서 그런지 신고한 지 15분이 지나서야 경찰이 도착한 것 같더라고요. 도둑놈들을 잡아서 콩밥을 먹게 해줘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생각지도 못한 사람에게 카톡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언니, 여기 경찰 왔어요. 언니가 경찰 불렀어요?
네? 아가씨 지금 어딘데요?
어디는 어디야? 양평 언니네 별장이지. 언니가 경찰에 신고한 거 맞죠? 우리 도둑 아니니까 그냥 가라고 해요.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거기 대체 어떻게 들어갔어요?
친구들이랑 담 넘어서 들어왔죠. 현관문 비밀번호는 그때 언니가 누르는 거 옆에서 봤어요.
아니, 아가씨, 그게 도둑이랑 뭐가 달라요? 대체 담을 넘을 생각을 어떻게 하죠?
지금 그게 중요해요? 경찰 아저씨들 그냥 가라고 해요.
저는 더 이상 모르겠으니까 아가씨가 알아서 하세요. 10분 정도 있으면 저희 아빠가 도착하니까 아빠랑 경찰이랑 잘 이야기해 보시던가요.
사돈어른이 여기 온다고요? 언니, 나 이거 우리 아빠가 알면 나 죽어요. 언니 선에서 해결해주세요. 네. 언니, 제발.
저한테 뭐라고 하지 마시고 경찰한테 잘 이야기해 보세요. 그럼 저는 이만. 잠시 후에 현장 출동한 경찰분들에게서 전화가 걸려왔고 저는 지금 집주인이 거의 다 도착했으니까 집주인이랑 해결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밤중에 별장에 도둑이 든 줄 알고 서울에서 양평까지 내려가신 저희 아빠는 신우와 그 친구들이 술판을 벌리는 바람에 엉망이 되어버린 집안을 보자마자 머리끝까지 화가 나셨고 바로 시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어서 사돈처녀를 감옥에 보내겠다고 노발대발하셨어요. 뒤늦게 상황 파악을 하신 시부모님들이 한밤중에 차를 몰고 양평으로 내려갔고 제 결혼식 이후로 양가 집안 부모님들이 처음으로 다시 만나게 되셨습니다. 경찰분들은 저희 아버지가 알아서 해결하겠다며 돌려보냈는데 그 자리에 시부모님들까지 도착하자 분위기가 장난 아니었다고 해요. 물론 저희 아빠가 신우와 친구들을 고발하지는 않았지만 시부모님들이 손이 발이 되도록 빌었고 그 후로 신우는 지금까지도 자택에서 근신하고 있습니다. 시아버님이 특히나 화가 많이 나셔서 앞으로 신우한테 용돈은 없을 거라고 시집을 가든지 취직을 하든지 더는 백수로 빈둥거리지 말라고 하셨다네요. 신우가 사회생활을 안 해봐서 세상 물정을 모르는지 그런 집에 방범 시스템 하나도 없을 거라고 생각한 건가 한심하더라고요. 저희 친정 부모님도 그전까지는 CCTV 정도만 설치해 놓으셨는데 지금은 아예 사설 경비업체에 의뢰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럴 리는 없겠지만 신우가 한 번 더 별장담을 넘는다면 보안업체 직원들이 바로 출동해서 잡아가겠죠. 제가 볼 때 아직 정신 차리려면 멀었지만 내일 모레면 신우 나이도 30인데 제발 빨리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어요. 저한테 면목 없다 미안하다 사과하시는 시아버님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시더라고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